아, 당황스러운 질문 나왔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질문도 참 많이 받잖아요, 저희가.
그쵸, 그쵸.
네.
음.
이럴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당황스러운 질문이 사실은 저는 나오지 않게끔 하는 게 좀 더 중요하다고 얘기하거든요.
음. 네. 네.
당황스러운 질문이 나왔다라는 거는 사실 면접 준비가 좀 덜 되어 있는 상태, 상태이고, 뭐 두 가지로 나누자면 지식을 측정한다라고 했을 때는 본인이 준비 안 됐으면 죄송하지만 준비가 덜 되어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신 게 맞는 것 같고, 기억이 안 난다고 말하는 게 맞는 것 같고, 하지만 생각을 요하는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는 조금은 예, 그 현장의 어떤 자리에서 최대한 열심히 집중해서 이야기하려고 노력하는 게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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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쨌든 간에 그것이 조금 틀린 말이라도 시도하는 것 자체를 좀 더 중요하게 바라볼 수도 있거든요.
네. 음.
근데 그걸 포기해버리게 되면 좀 약간 거기서 더 실망감을 좀 안겨줄 수도 있다는 것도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또 어려워하는 질문 중에 또 상황 질문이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우리 삼촌의 주특기.
음.
그러니까 이제 상황 질문이 예전에는 그냥 이런 거였어요.
<laughs> 네.
상황 판단력 같은 경우, 뭐 정서지능이나 실용지능 관련돼서 당신은 지금 상사랑 이런 일을 하고 있는데 뭐 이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 상황이다.
네. 음.
이런 질문들이 많아졌다 그러면 지금은 좀 더 구체적으로 됐죠.
네. 음.
지금은 이제 아예 직무 상황할 때 당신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있는데 무슨 뭐 파일이 잘 열리질 않는다.
네.
뭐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하겠냐.
음. 음.
음.
아니면 지금 뭐 이런 전화가 걸려왔는데 뭐 어떻게 하겠느냐.
음.
또 이런 상사께서 이런 뭐 어떤 팜플렛 같은 걸 주셨는데 이거 가지고 어떤 게 가장 저렴한 방법으로 물건을 구입하는 거냐.
음.
이런 구체적인 문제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
네.
음.
그렇기 때문에 그 특히 엔씨에스 공기업과 관련된 필기 문제, 기출 문제들을 보면 아, 이런 문제들이 상황 질문이구나.
네. 음.
그렇게 아실 수가 있을 겁니다.
네.
음.
네.
그 삼촌은 상황 면접 보실 때 좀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 어떤 건가요?
네. 특히 좀 어려운 상황, 문제가 되는 상황.
네.
예. 그러니까 편한 상황이 아니라 문제가 되는 상황들을 많이 질문을 하고 또 그래야 됩니다.
음. 음.
그래야 그 여러 가지 종합적으로 좀 평가를 할 수가 있죠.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당신은 무슨 뭐 공단에서 어떤 그 뭐 업체들을 관리하고 있는데 아침 여덟 시부터 근무를 시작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물이 넘치는 상황이다.
음. 음.
뭐 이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음. 네.
그래서 이, 이런 거를 필요한 지식, 기술, 태도를 갖췄는지 뭐 추가 질문도 던질 수 있고 뭐 이런 질문들이 아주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음. 음.
네.
<laughs> 네.
우리 장재원 씨가 여태까지 살아왔던 삶에 있어서 윤리적, 도덕적으로 행동했던 사례가 있으면 하나 좀 얘기해 주세요.
윤리적, 도덕적으로 행동했던 사례는 저는 일단 아침마다 교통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학생에 대해서 이렇게 돌아가면서 교통봉사를 하는 것인데요. 아무래도 오십구 분 정도가 되면 학생들이 지각을 하기 싫어가지고 빨간불인데도 뛰어갈 때가 있습니다.
음.
저는 그럴 때마다 막 그렇기 때문에 막 다칠 뻔한 학생들도 있었고, 그래서 저는 빨간불인데 학생들이 뛰어가려고 하면 제가 깃발로 직접 막는다든지 아니면 빨간불이니까 조금만 기다렸다가 가라든지 해서 학생들이 다치지 않도록 안전하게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장정훈 씨는 어, 내가 건너면 안 되는 그 보행자 신호에서 빨간불인데도 불구하고 한 번도 무단횡단이라든지 이런 거 해본 적은 없으세요?
네.
어, 살면서 단 한 번도?
네.
음, 네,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한 가지만 좀 상황 질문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 본인의 뭐 회사의 어떤 뭐 부장님께서, 부장님께서 어, 지금 딸이 있는데 그 딸이 이제 결혼을 해야 되는데 그 남자의 약간 소득 수준이나 이런 게 좀 굉장히 궁금을 해서 좀 그 사람의 어떤 개인정보를 좀 이렇게 보게 된 것을 본인이 알게 되었다라면 어떻게 좀 하시겠습니까?
네. 일단 이거는 어, 그, 거기 부장님 가족들만의 개인적인 가정사고, 저는 부장님의 사적인 그런 회사 직원이기 때문에 제가 뭐 직접적으로 부장님께 어, 부장님 그거는 불법입니다 이러면서 말씀드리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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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지만 부장님의 그러한 행동은 확실히 법적으로 어긋나, 법적으로, 법적으로나 도덕성으로나 어긋나는 행동이기 때문에 어, 부장님이 그렇게 행동을 하신다면 옆에서 한번 어, 부장님 요거는 조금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러면서 <laughs> 말려볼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미 그거는 다 개인정보를 본 상태이고요.
네.
그랬을 때 개인정보를 보는 거 불법적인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렇죠. 그랬을 때 본인이 어떻게 행동할지. 그래서 그냥 그 말하는 정도까지만 가겠다?
일단은,
아닌 것 같다?
일단은 부장님께 아닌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어, 왜 이렇게까지 하셨는지를 일단 파악을.
그래서 그냥 미안해 라고 하게 되면 좀, 몰, 좀 이거 모른 척 해줘라 하고 좀 이렇게 지나가게 된다면 본인은 어떻게 그러면 거기서 끝나는 겁니까? 그럼
다음번에는 그거는 정말 당사자에게도 딸분에게도 굉장히 피해가 많이 가는 행동이니까 다음부터는 그렇게 행동하지 마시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것 같습니다.
음, 음, 거기 그 정도 수준까지가 이제 본인이 취할 수 있는 행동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어, 어느 정도는 저의 상사님이기도 하고 거기 그 가족들만의 개인적인 문제이기도 하니까 제가 막 정말 직접적으로 개입을 해서 막 하는 거는 제 못할 것 같습니다.
음, 이게 법적으로 어긋나고 있다는 걸 알고 계신 거죠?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전재현 씨는 성향이 어떤 창의적이고 약간 도전적이고 모험적인 성향이 강하십니까? 아니면은 뭔가 좀 안정적이고 뭐 루틴하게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는 뭐 어떤 틀에 박혀져 있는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좋아하십니까?
저는 맞닥뜨린 상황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저의 기본적인 성향은 약간 창의적이고 독창적인 걸 좋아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음, 그래요. 그러면은 지금 행정직에 지원하셔서 총무 쪽에 있어서 행사 지원 쪽에 이제 어떤 역할을 좀 하셔야 돼요.
네.
우리가 좀 모두가 한마음이 되는 어떤 행사를 좀 준비하고 싶은데 이렇게 다양한 뭐 배경을 가진 구성원들을 하나로 모을 수 있는 어떤 행사라든지 이런 기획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그러면 저는 작지만 확실하고 그런 방법으로 어, 마니또를 진행하는 거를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마니또, 네, 마니또를 진행하게 된다면 서로 그 계속 관찰을 해서 그 사람이 좋아하는 거를 파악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관찰을 하다 보면 대화도 나누고 하나하나 챙겨주다 보면은 사람에 대해 알아간다고 생각을 해요.
이유는요? 음, 음,
그러면 사람에 대해 알아가면은 서로 친해지고 그런 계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본인이 생각하는 black consumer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려줄 수 있을까요? Black consumer는 어떤 사람이 black consumer, consumer입니까?
그러니까 말이 말을 말을 설득을 해도 설득 당하지 않고 자신의 입장만 굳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굳이 고객이 왜 설득을 해, 받아야 되죠? 설득 받지 않을 수도 있잖아요.
조금 상식선에서
음,
어, black consumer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그 외의 것이 아니라 자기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지 않으면 모든 걸 다 그냥 싫다고 거부하는 고객을 생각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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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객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본인 접객이 되게 많았는데 black consumer를 응대해 본 경험이 있나요?
어, 예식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음,
그 식권, 이게 예식장 사업은 음식 사업에 가까워서 그 식권을 받냐 안 받냐에 따라 그 큰 음, 이제 매출이 차이가 나는데요. 거기서 식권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한 번 먹을 수 있는 게 사실상 그게 원칙입니다. 하지만 한 번 먹는 게 아니라 한 번 들어갔으니까 나 계속 들어가도 되지 않아? 이런 식으로 저희에게 와서 이제 항의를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네, 그런 black consumer가 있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분이 한번 먹고 나서 다시 또 들어오려고 화장실이나 뭐 외부 나갔다 다시 들어오려고 했었을 때 막았다는 거죠?
네. 네. 화장실은 아니고요. 화장실은 저희가 이제 내부에 있기 때문에 그 안에서 해결할 수 있고, 그 외에 이제 아예 나갔다가 이제 뭐 무슨 상관이냐 이런 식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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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 정도가 black consumer인가요?
네. 그 이제 다른 고객들에게 피해를 끼쳤기 때문에 소리를 지른다든가 욕설을 퍼붓는다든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음, 음. 아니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관리를 할 때 좀 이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을 표시, 표시한다거나 그런 관리 방안도 있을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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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사고를 다 방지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정도는 black consumer라고 보기엔 좀 어렵지 않나요?
네.
네, 좋은 지적이신 것 같습니다. 그때 그 제가 조금 더 이렇게 뭐 체크를 한다든가 혹은 스티커를 붙임으로써 이분이 왔다 갔다지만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만들었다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을 좀 연결성 있게 한번 가볼게요.
네.
어, 제가 상황을 한번 어, 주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어, 프라이팬을 구매를 하셨어요.
네.
근데 일 년 동안 쓰시다가 코팅이 많이 벗겨진, 삼분의 일 정도가 벗겨진 상태의 프라이팬을 갖고 와서 어, 불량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교환을 요구하면서 음, 다른 뭐 고객들도 계신데 뭐 영업에 방해될 정도의 언성을 높이면서 어, 요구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영업관리자, 담당자로서 어떻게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는지 어, 프로세스에 기반해서 한번 간단하게 어, 핸들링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첫 번째로는 고객 관리, 고객이 항의를 할 때 당시에는 제가 영업관리자가 그 자리에 없을 경우라고 생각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항의 내용을 듣고 무슨 어떤 고객인지를 알, 알게 된, 알게 된 후에 어, 약간의 그런 소정의 선물, 그러니까 음료 이런 거를 들고 따로 이제 다른 자리로, 다른 고객들을 피해 끼치지 않도록 다른 자리, 조용한 자리로 가서 그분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얘기를 잘 들어준 후에 조금 마음이 가라앉으시면 그때 백화점의 지침에 따라, 그리고 백화점에서 실- 실제로 해줄 수 있는 방안, 이제 보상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그 해당 사항을 설명해 드리고 이제 안 되는 거라면 이제 죄송하다는 말로 네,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죄송하다는 의사표현까지 하고 마무리 짓겠다는 말씀이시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본인 오늘 입고 온 패션 컨셉에 대해서 지금 한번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어, 제가 지금 입고 온 패션 컨셉은 사실 면접에 조금 초점을 맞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제가 많은 어, 온라인을 통해서 많이 접한 기사로는 어, 면접을 볼 때 가장 조금 신뢰를 줄 수 있는 색상이 네이비색이고, 그리고 넥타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regimental 타이 같은 경우가 면접에서 가장 많이 쓰인다고 들어서 가장 면접에 적, 이제 최적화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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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복장을 하고 왔습니다.
음, 본인 만족하고 계세요, 그러면?
예, 사실 면접을 위한 복장은 제가 만족하기 위한 복장이라기보다는 제 자신이 어, 면접관님들한테 어떠한 모습으로 비춰지는지가 더 중요한 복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이 저희가 만족스럽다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것은 제가 판단할 수는 없지만 어, 대체적으로 이 색상과 이러한 복장이 어, 면접관님들께 호감을 사, 샀기 때문에 그러한 뉴스 기사로도
음.
음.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음. 근데 저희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저희는 굉장히 좀 활동적인 어떤 조직인데
네.
음.
지금 복장이 굉장히 보수적으로 보이거든요.
네.
그럼 본인이 약간 패션에 되게 많이 안다고 했을 때 좀 약간 그런 컨셉을 좀 맞출 필요는 있지 않았을까요?
네, 그것도 그 의견에도 제가 동의합니다. 하지만 어, 제가 저는 어떠한 기업의 면접을 보러 갔을 때 제가 조금 특, 특별하게 튀기보다는 그래도 조금 안정적으로 보편화된 그런 모습을 면접관님들께 드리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했습니다.
음.
그 이유는 면접관님들마다 보시는 관점이 다르고 어, 선호하는 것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제, 제 취향을 어, 보여드리기 위해서 입고 온 복장이 면접관님들께는 조금 불쾌할 수도 있고 어, 어, 그게 결코 좋은 인상으로 다가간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런 가장 보편적인 차림을 택했습니다.
그 만약에 본인이 자유복장이었다면 어떻게 좀 본인의 패션 스타일을 가장 극대화한 어떤 최신 유행을 반영한 네, 스타일로 입고 와라고 했었으면 어떻게 좀 하고 왔을지를 잠깐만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음, 자유- 예, 제가 음, 최근에 가장 좋아하는 패션은 아메리칸 캐주얼이라는 패션군입니다. 그래서 어, 예전 미국 과거의 아이비리그 어, 학생들이 입던 복장을 즐겨 입는데 그것은 바지 같은 경우에는 면바지로 알고 계시는 chino 팬츠를 입는다던가 그리고 상의는 어, 옥스포드 셔츠 그리고 니트나 맨투맨 티셔츠를 통하여 스타일링을 하고 어, 거기에 어, 조금 위트 있는 양말과 어, 페니 로퍼를 아마 신고 와- 오고 싶었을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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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알겠습니다.
어, 회계금융학과에 지금 재학 중이시잖아요.
네.
여기에서 제일 본인이 재밌었던 과목 하나랑 제일 어려웠던 과목 하나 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아무래도 회계다 보니까는 그래도 회계가 제일 적성에 맞았는데 회계 아무래도 제가 직접 이거를 재무제표, 재무상태표를 한번 써봤는데 배웠을 때 이론상으로 배웠을 때는 그냥 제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았는데 막상 써보니까 그게 좀 재밌는 과목이면서도 어려운 과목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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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적은 어떻게 나왔어요?
다 이게 절대평가라서 A를 받긴 했습니다.
음. 음, 그러면 그 공부를 통해서 본인이 배운 거는 뭐가 있어요?
아무래도 회계가 이제 영 하나만 달라져도 큰 손해가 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신중하고
음.
음.
이런 상황에서는 어떤 계정 과목을 써야 되는지를 어느 정도 파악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다음에 여쭤볼 거는 전산회계 이 급이라는 자격증을 이천십칠 년도에 취득하셨는데 그 이후에 추가적인 자격증은 취득 안 하셨나요?
취득을 안 했다기보다는 제가 원래 맨 처음에는 아이티큐를 땄었는데 아이티큐는 아무래도 이, 이 칸에 적는 게 맞지 않다고 생각했고 전산회계 일 급을 제가 준비를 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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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준비를 했었는데 제가
계속 실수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제가 계속 최종 합격이 못해서 그래서 못 땄습니다.
음, 네. 어떤 실수를 하셨습니까?
그 제가 아무래도 그 전날에 이제 밤새고 거기를 가서 피곤하다 보니까 계정 과목을 아니 그 메인 매출 전표에 그 불공, 불공제를 해야
음.
음,
되는 게 있고 안 해야 되는 게 있는데 <laughs> 그 상황이 너무 헷갈려서 불공 때문에 제일 많이 틀렸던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 최종까지 올라갔던 적이 몇 번 있었어요? 한 번이었어요? 아니면 여러 번 있었어요?
두 번이었어요.
그러면 우리 홍수민 씨가 우리 국민연금공단에서 일을 할 때 그 전날에 밤을 샌 거예요.
네.
그래서 그 다음날에 일을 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실수를 하시면 우리는 홍수민 씨를 뽑으면 안 되겠네요.
그치만 저는 이미 한번 밤을 새서 실패한 경험이 있으니까 두 번에 있지만 두 번의 경험을 교훈 삼아서 실수를 하지 않도록 세 번 정도 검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떨어지셨다면서. 음, 음, 음. <laughs> 저희가 믿어도 되나요?
네.
<laughs> 네, 이상입니다.
저기 보시면 태셋 자격증 따셨네요.
네.
네, 굉장히 좋은 자격 따셨는데 그 외에 어, 금융 관련한 자격 취득한 게 있으신가요?
네. 어, 사실 업- 아직 에이에프피케이 같은 경우는 따지 못했고 제가 좀 은행에 입사하기 위해서 지금 당장 이제 기업은행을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텔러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음,
텔러 자격증을 준비하는 이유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실무에 적합한 자격증이라 생각하고 있고 어떻게 하면 고객들에게 필요한 무엇, 아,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응대를 해야 되는지가 가장 기초적이라 생각하기 때문에 텔러 자격증을 삼월에 취득할 예정입니다.
음, 음, 일정은 언제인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어, 일단은 그 신청일 같은 경우는 이월 칠일인가 팔일까지로 알고 있고 제가 이미 신청한 상태고요.
음,
어, 그 시험 일정 같은 경우는 삼월 칠일인가 팔일로 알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기업금융에 특화된 자격, 어떤 자격이 있는지 혹시 아시나요? 아시는 대로 한번 말씀해 주세요.
감정평가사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씨에프에이와 씨피에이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동아리 활동에서 많은 성취를 이루었는데 그런 아예 직접적으로 그런 계통으로 가는 것에 대해서 좀 고려하셨나요?
네.
음, 근데 그게 더 잘 맞지 않아요?
그거
지금 은행은 차선책 아니에요?
아닙니다.
그럼 어떻게 좀 설명할 수 있을까요? 은행이 왜 최선책인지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줄 수 있을까요?
저는 그 어렸을 때부터 이제 돈에 대한 그- 그런 중요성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학교 때 처음으로 통장을 만들었는데 그때 제, 제 통장을 만들어 주시는 은행원님께서 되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개설도 해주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은행원에 대한 흥미가 생겼고 그래서 그 많은 국민들은 살면서 한 번씩은 꼭 은행에 방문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 분들께 더 도움이 되고 싶어 네, 은행원이 꼭 되고 싶습니다.
네.
상처 받아봤어요?
네.
언제 받아봤어요?
저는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에 상처받으신, 상처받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일 팀 일 기업이라고 쇼핑몰을 구축하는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예.
그때 쇼핑몰을 구축하는 걸 토대로 피피티를 만들어서 발표하는 활동이 있었는데 저의 발표를 보신 선생님께서 어, 나연아, 너 그것밖에 안 돼? 너 활동하는 게 이름만 거들 것 같, 거드는 것 같아 라고 말씀하셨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선생님이 잘 되라고 격려하신 건데 그 상처받으실 정도면 어, 이 서비스, 이, 이것도 일종의 서비스인데 좀 적합하지 않은 거 아닌가요?
네. 어, 근데 제가 그 말을 듣고 어, 이 년 동안 내가 열심히 했던 것들이 다 물거품이 되는 것일까라고 생각도 들었고 되게 선생님께 저평가가 된 것 같아서 되게 상처를 받았지만 그, 그 말을 듣고 그 기회에 상처를 디딛고 어, 저 나은 발표 실력과 피피티를 많이 제작하는 연습을 하여 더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면접의 하이라이트죠. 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음, 음.
네.
저요? <laughs> 네.
일단 요거는 좀 간단히 먼저 요즘 트렌드가 어떠냐면 예전에 한 명한테 다 기회를 줬어요.
<laughs> 네. 네. 음, 네.
근데 요즘 뭐 시간도 부족하고 그러니까 한 명만 기회 줄게요.
맞아요.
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아예 시키지 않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졌습니다.
네.
음, 음,
그런데 합격하는 사람들 보면 한 명만 그럼 바로 이렇게 손듭니다.
음. 음, 그쵸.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아니야, 제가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통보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네. 맞아요.
그 다음에 안 시킬 경우에
음,
네.
음,
한 말씀 더 드리고 나가도 되겠습니까?
아, 그렇죠.
특히 최종 면접일 경우 씨이오가 있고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까지 하면서 개선점을 얘기한다든가 이렇게 얘기하면 좋은 점수 얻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아, 그렇죠. 음. 음. 맞아요.
음, 그렇죠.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일반적인 답변 타이밍은 한 박자 쉬고 하라고 하는데 저도 이때는 적극적으로 먼저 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음,
네.
음, 네.
그 어떤 내용 하는 게 좋을까요?
일단 하지 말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비록 제가 오늘은 부족한 모습을 이 자리에
아, 맞아요.
아, 하지 마. 아, 그거 하지 마.
섰지만
<laughs> 듣기 싫어요.
부족한데 왜, 왜 뽑아.
듣기 싫어.
<laughs> 네, 이런 건 꼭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laughs> 네. 네.
특히 피티 끝나고 꼭 그러잖아요.
음, 네.
부족한 발표 들어줘서 고맙다고.
들어주셔서 감사, 네.
그러니까.
한국인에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 그러니까
네.
음. 하지 마.
음.
겸손과 그런 거를 잘 개념을 잘 갖추셨으면
네. 네.
그 다음에 좀 시간적으로 봤었을 때는 길게 하지 말라는 거죠.
좋겠고, 네. 네. 네, 맞아요.
사실은 되게 면접 끝나면 피곤하거든요.
맞아요.
피곤한데 사실 이게 의련이 그냥 뭐 아주 핵심적 질문이라기보다는 한 번 정도는 면접이 종료됐는데 뭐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있냐라는 어떤 관점에서 나오는 질문인데 너무 길게 말하거나 앞, 앞전에 뭐 제가 뭐 설명하지 못한 뭐 자, 자신의 장점을 너무 길게 나열하고 있다거나 이런 것들은 오히려 좀 부정적 요소로 작용될 수도 있기 때문에
네. 음. 음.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뭐 이십 초 정도, 삼십
음.
그렇죠.
초? 어,
그쵸.
이, 삼십 초 정도에서 좀
어.
네.
임팩트 있게
예의야, 예의.
맞아요.
네.
이 회사에 오겠다라는 약간 열정 정도를 좀 담아서 보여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네.
전 두세 문장 이내로 끝내라고 하는데 첫 번째는 기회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쵸.
그다음에 두 번째, 세 번, 세 번째는 뭐 간단한 포부, 다짐 같은 거
음.
음, 그쵸.
하고 끝내라고 얘기를 하는데 뭐 무난하게 뭐 외국어로 간단하게 자기소개했습니다 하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쵸. 음, 음, 음.
음.
네, 면접 마무리하기 전에 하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중학교 때 그 학생들의 이벤트를 진행하고 또한 학생들의 편의시설을 관리하는 교육복지부라는 활동을 하면서 제가 복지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제가 고등학교 들어와서도 다양한 학생회나 운영위원회 같은 다양한 활동들을 하면서 아, 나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 일할 때 정말 행복하구나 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국민연금공단에 입사를 해서 더 많은 국민들이 앞으로 행복하고 더 향상된 어, 노후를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먼저 저에게 이런 면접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사실 제가 조금 긴장되어서 못 보여드린 부분도 많지만 사실 저의 좌우명은 오늘보다 나은 내일을 살자입니다. 어, 그런 것처럼 저는 오늘보다 내일 나아지기 위해서 조금 발전하는 삶을 살고 다음에 뵐 때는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대학교 사 학년 동안 한 번도 쉬지 않고 아르바이트와 학업을 병행하면서 어, 전액 장학금 총 여섯 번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음. 음.
이는 성실함이 없었다면 불가능했다라고 생각합니다.
음.
저의 이런 면을 살려서 입사 후에, 입사 후에 특유의 성실함과 배운 지식과 경험을 최대한 활용하여 네, 공정 개선과 공정 관리를 수행하고
음. 음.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면접을 보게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비록 부족한 부분도 있었지만 이런 부족한 부분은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주택금융에 대한 열정과 추가적으로 제가 이제 학부 때 쌓아왔던 분석력으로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입사하게 된다면 이러한 분석 능력과 공익지향 경험 등을 활용하여서 주택금융이 서민들에게 어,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이바지하는 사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저는 국민연금공단의 인재상인 열정 책임과 잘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교내뿐만 아니라 외부 활동에 열정적으로 참여하고 있고 자유동아리 기장 등을 통해서 제가 맡겨진 일이 있으면 좋은 결과를 내도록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 이러, 이로써 저는 국민연금공단이 찾는 인재상에 꼭 맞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인생에는 보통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는데 그 중에 한 번이 오늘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만날 때는 제가 더욱더 성숙한 모습으로 만나서 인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이비케이 기업은행에 꼭 합격할 지원자 김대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아이티가 발달함에 따라 많은 은행 지점들이 사라지고 있는데요. 저는 매, 매달 정기적으로 토요일에 나눔코리아라는 봉사단체에서 독거노인분들을 도와드리며 어르신들과, 어르신분들과 친근감 있게 대화를 하고 어떻게 하면은 편안하게 대화를 이끌어가는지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은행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연령대가 높으신 분들인데 저는 이렇게 시간 편리화된 사회 속에서 시간 내어 방문하시는 어르신들께 되게 친근감 있고 편안하게 대화를 이끌어가며 고객님들을 응대해드릴 은행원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